이거 둘 다 일단은 지금 저만 들었잖아요. 이제 볼까요? CS 상황도 한번.
아, 21개. 집을 가네요.
네, 일단 CS.
역시.
어?
야, 이 실장.
야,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진짜 그 수싸움.
맞습니다.
이게 확실히 그 빚어진 게 보였어요. 네, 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.
아, 왕님 이거, 아, 이거 기회 안 놓치네요.
아우, 아주 받아치는 솜씨가 예술입니다.
드디어 세네 번째 게임 레전드다.
김용현님
세 번째 게임 눈가루 대 금똥.
이거 저도 되는데 악어만
눈가루 대 금똥왁왁.
<laughs> 뭐야?
의자 부서졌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죠.
네, 네, 바로 초대드리겠습니다.
한치인님.
자, 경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물어보고요.
네, 고고고.
아, 씨, 그래. 아, 뭐 칼리스타야. 레넥 해야지. 아, 진짜 이게 뭐야 이게. 아니, 레넥도 다줘야죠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, 전혀 생각 안 했네. 으, 진짜. <clears throat> 뼈방패라 다행이고. 안 맞고. <clears throat> 아야. 오야. 스펠 다 빠졌다 이거. 오케이. 이대로만 가면 내가 실수만 안 하면 이길 것 같은데. 이 돌면. 하.
<clears throat> 쉽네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레넥톤, 아니 레넥톤 써야 되는데 진짜로. 아, 레넥톤 써야 되는데.
자,
살짝 지금 눈가루 표정 보니까 지금 살짝 꼬만 사람이 살짝 그 코 만지거나 요런 살짝 많이
<laughs>
예, 그렇습니다, 그렇습니다.
요런 거에서 사람 불안하다 이런 뜻이거든요, 사람이.
저 표정 제가 봤는데 저 표정이 지금 어떤 표정이냐면 제가 트알님하고 계약하고 나서 이간질러들이 야 눈가루 트알님 감스랑 계약했대 그 표정이에요.
예. 살짝 네네.
이간질러 개새끼들이 깍깍 날아가가지고 야 이제 트알님 너는 존망인가. 그때 눈가루 선생님이 이제 사람이 착하다 보니까 그 이간질러한테 당하는 그런 습성,
어때?
네, 지랄하지 말아주시고요.
그때 그 표정입니다. 네, 지랄하지 말고 안.
서혁이 어땠어?
바로 초대드릴게요.
네.
아, 근데 이게 레넥톤이었어야 되는데 인정? 레넥이었어야지 더 재밌을 거 아닌가? 레넥톤 하겠지? 그럼 나도 숨겨진 비장의 무기를 꺼내야겠네. 네, 이걸 꺼낼 줄 몰랐는데 가로님이 먼저 꺼내서 어쩔 수 없네.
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.
<laughs> 와, 잠깐만, 레넥톤 점화방어마?
흑마법 냄새. 정화의 원소.
오케이. <laughs> 일단 스펠 다 뺐다 저거. 배리어? 야! 야! 와! <laughs> 아, 점화되길 잘했구만. 나 와왁이야. 하. 어때? 어떠냐고.
깔끔하게 이렇게 금또아 선수가 2대0으로 챌린저로 올라갑니다.
이.
잘하고 난 오늘 일찍 간다.
그 우리 헤어졌냐는데?
물결표 이따 보자와.
누가?
어떤 시청자가?
왜? 갑자기 뜬금없이?
담비야.
어?
사랑해.
아, 뭔데? 아, 왜 그래?
사랑해.
뭔데?
사랑해. 우리 잘 만나고 있습니다.
아, 왜?
잘 만나고 있습니다, 님들. 예?
왜, 뭐야, 뭐야.
아니 그냥 그렇게 헤어졌냐고 하길래 잠깐 전화했지. <laughs>
아, 근데 1대1 어떻게 되는데?
이겼다!
진짜?
나 이겼다.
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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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이겼어.
CS 4개 남았죠. 5개 남았죠.
아, 근데 잘 싸웠어요.
네,
아직 모르는데 이게 너무 너무 이게 포탑 쪽이 있어가지고.
네.
아, 잘 싸웠.
킬로 따내는 모습.
야, 잘 싸웠. 끝까지 잘 싸웠습니다.
CS 99개.
예, 아우 끝까지 잘 싸웠.
팬가입하러 가야겠다.
난이 뭐예요?
아, 중간에 보니까 미아피를 갑자기 찍길래 미아피를 이 새끼 못 찍지 하고
250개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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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틸러스 레벨 그 레벨 뺏은 거 좀 싫었, 좀 지렸다. 네.
아니 근데 너무 잘 싸우는데요?
저요? 아, 나 원래 아니.
똥왁왁님 별풍선 102개 감사합니다.
아,
아, 와우님 102개 너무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 베비 축하드립니다.
아, 와우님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, 와우님. 아, 잘하셨어요. 예. 와, 아, 이거 덕배 이게 다 바로 덕배 차인가? 아, 나 여친 만들어야 되나 이거? 덕배 차이. 나는 까요리야. 감사합니다, 와우님. 고맙습니다. 아, 생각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뭐 여친 차원 차이 아니 여친 차원 차이 그만 말해. 난 다 되면 3,000원이라고.
<laughs> 차원 차이가 뭐야?
<laughs> 차원 차이.
2D, 3D? 아.
아, 들어가세요.
님들 솔직히 사실상 2등 아닙니까? <laughs> 우승자잖아. 우승자한테 졌으니까 사실상 2등이지. 어이? <clears throat>
아오아쾅님 별풍선 333개 감사합니다.
야, 근데 내가 봤을 때 번외편을 하면 안 될 것 같거든 지금.
맞췄대. 일로와 히히으.
아체탑 제돈 재밌었어요. 그래도 재밌었네요. 레넥톤만 쓰게 해줬으면 우승각 한번 볼 수 있었는데 그래도 그건 까비. 그래도 수확은 있었다. 유튜브 올릴 게 생겼다. 유튜브 감은 생겼다. 하. 하나 챙겼네.
섭선님.